이걸 어떻게 먹어?
먹어.
먹어.
앙 하고 먹어. 이렇게 나와.
어? 얘도 아닌데?
어떡하냐 진짜. 이거 봐.
아니 왜 그렇게 웃는 거야?
아니
짠. 내가 이제 불을 켜볼게요.
그 웃음소리 또 해줄 거지?
아니 왜 자꾸 내가 영상 누르면 웃냐고.
이거 어떻게 켜?
이게 세게 팍 해.
너가 해주면 안 돼?
아, 나도 못할 것 같아.
아니 담배 피는데 왜 못하냐고.
아니 담배 피워.
아 이거 못 오겠다.
괜찮아, 이 정도면 괜찮아.
아 이거 못 오겠다.
오, 깜짝이야.
쪄서?
어, 해.
씨발 뜨거 뜨거 뜨거.
빨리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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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손 다치겠다. 됐어, 됐어. 다시 해. 아. 야, 잘하냐, 근데 왜?
정신 대학교
대학 가게 해주시고요. 네, 저 다 소원 보였어요. 너는요, 님은 소원 없나요?
저는 이미 소원 이뤘습니다.
어, 하나, 둘, 셋. 야, 얌전히 그냥 처마셔.
떨어뜨리는 순간 누구 하나 죽는 거야.
응, 먹어봐.
소리 한 번만 올리고.
자, 다현아, 내가 포카를 줄게. <laughs> 이지랄하기.
상황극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.
야, 뭔데? 치는 거야?
크리스마스 노래가 신났어요. 얘가 나 졸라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.
약간 뭔지 모르는 맛이 나온다. 근데 베지바 맛이긴 해. 딸기 맛인가? 딸기 크림 맛인가?
돼지바잖아. 그러니까 딸기 크림 맛이 나겠지.
베지바 아이스크림이 빵 된 맛이야.
돼지바 케이크잖아.
아니,
저처럼 숟가락으로 떠먹고 왔어.
뜨거운데 어떡해. 아니, 뜨거운데 어떡해. 알았어. 아니, 진짜, 진짜 차가워. 아, 차갑대. <laughs> 진짜 뜨거워.
얼음 하나 넣어주리?
진짜 세 번 꿀꺽꿀꺽 삼켜.
부담스러워. 여봐, 내가 각도 조정을 해줄게. 예쁜 척하고 계세요.
이 각도로? 이 각도로?
Yes.
야, 반대야.
알아. 조다현 얼굴 초록색인가 봐.
아, 나. 뒤에 산타.
아, 재밌다.
보실보실 봐봐, 슬퍼.
뭐라고?
난 얘 MBTI를 만나고 싶으니까 너가 INTJ 남자를 만나자 생각해봐, 차라리.
상처받을 것 같아서 싫을 것 같아.
안 맞을 것 같아. 왜? 우리 지금도 충분히 안 맞아. 왜? 아니, 안 만날 것 같다고? 아니, 안 맞을 것 같다고. 아니, 우리 잘 맞는데.
아, 진짜.
왜 잘 맞을까? 오, 야야. 아, 개웃기네.
건강.
어우, 추워.
아, 근데 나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와, 레전드.
편집이 개오반데? 트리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못 보겠지, 힘들지?
못 봐도 될 것 같아.
야, 나 이걸로 만족해.
와, 근데 진짜 사람 미쳤다.
그니까.
아니야, 이소민 얘 봐봐. 찾아보고 있어. 아, 또라이인가?
진짜 레전드다.